2번 속인종, 3번 황인종, 4번 식인종. 이 사람 보고 그래요. 이 사람 보고 온 거잖아요. 그런데 나는 오히려 아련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곧 그것을 구하리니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게 되리로다. 이게 다윗이에요. 이 다윗을 신약에서도 주님이 그리워하셨어요. 이 기도를, 이 예배를 하나님 잊지를 못하신 거예요. 이 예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희 후리로 나온 자녀들이 왕으로 될 때에 사울 왕처럼 왕에서 나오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인생의 채찍으로 사람의 막대기로 쳐서 그 길을 끝까지 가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왕조인 남왕조는 한 왕조로만 갑니다. 이게 다윗의 왕조로만 가고요. 북이스라엘은 계속 왕조가 바뀝니다. 하다 하다 아합 같은 사람 나옵니다. 그리고 가오리 형님 오므리가 또 나옵니다. 별의별 왕들이 다 나와요. 거의 사단의 얼굴 같은 분들이 나오십니다. 왕이요. 그런 이스라엘 신앙이 어떻게 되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왕비로 들어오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싹 다 죽이려고 하고, 이방은 말도 안 되는 우상숭배자들은 왕궁에서 왕비와 같이 식사를 하고, 좋은 옷 입고 왕궁을 들락달락하고, 이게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북을 빼면 이게 이스라엘이다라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요, 어떠한 상황과 형편일지라도 우리가 주를 진실로 더 알아가면서 주님을 경외하면요, 주가 아십니다. 주를 경외하면. 여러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응? 힘든데 야가 염장 지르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원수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지만 나는 오히려 태어나다. 다윗이 구한 게 그 상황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 여호와의 아름다움. 이게 문제인데 그게 맞냐 이거죠. 근데 우리나라 교회는 한 번도 이걸 강조하지 않아요. 오히려 기도를 포기하지 말라고, 응답하실 때까지. 그것으로도 주님이 섭리하시겠죠. 당연히요. 하지만 신앙 자체가 성장 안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들의 영혼이 성숙을 했다면 이 문제의 속성을 알게 되잖아요. 이 문제의 정체를 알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와 씨름하는 내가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내 살이 먹히고 내 마음이 무너진 아픔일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녀들에게 전가하지 않는 부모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그럴지라도 주님을 경외한다면 그게 바로 욥이 아닌가요? 그게 바로 욥이 아니냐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엉뚱한 딴소리 한 게 아니라 그게 바로 욥이라는 거예요. 욥처럼 황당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잘못해서 병이 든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잘못해서 자식들이 죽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잘못해서 아내가 욕을 하고 떠난 것도 아니고, 늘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늘 하나님을 예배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단이 가장 싫어한 게 뭐였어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예배. 이게 가장 싫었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사단이 하나님 보좌까지 가잖아요. 아니, 하나님께서 계속 복을 내리시니까 야곱이 이렇게 경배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요, 그 하나님이요, 그렇게 욥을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사단의 말도 안 되는 요구에 yes라고 해요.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다만 생명만 해하지 말아라. 그런데 그렇게 말씀했다고요. 사단이 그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가장 순종을 잘하는, 가장 잘하는 누구예요? 가장 잘 순종하는 사단이에요. 진짜 목숨만 살려요. 목숨만 살리고요, 다 치는 거예요. 다. 우리도 그렇게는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순종 못하는데 사단은요, 여러 말대로 얄짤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다 쳐버려요. 자기 몸을 긁어가면서 그랬잖아요. 이 과정을 통과하면 순금이 되어 나올 거예요. 주신 이도 여호와, 그리고 걷어가시는 이도 여호와, 그리고 마지막 뭐예요? 내가 갈 곳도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의 씨름을 빨리 포기하시고요, 그것을 주께 맡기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한다면, 경외한다면 주변은 분명히 그런 나를 이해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예배를 깨닫습니다. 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진실로 주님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복으로 내가 좋은 옷을 입어도 이것보다 주님이라는 거. 내 자녀들이 기도도 안 했는데 서울대를, 내 자녀들이 기도를 안 했는데 정말 주께서 범사에 은혜를 내리세요. 그러나 이것보다 더 주님이에요. 예배 드리는 사람이 알게 되어 있다니까요. 예배로 나아가는 사람이 주를 알게 되어 있다니까요. 그러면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어요. 그 응답을 받은 걸 가지고 예배만큼 하나님을 알까? 아니, 모를까요? 진짜 모릅니다. 자, 하나님께서 관계에서 응답을 들어줬어요. 진짜 놀랍게 응답했어요. 또 응답을 해줬어요. 세 번째 응답을 안 해요. 왜 그러십니까? 아니, 이렇게 응답을 잘하시더니 이 문제가 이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안 되면 안 됩니다, 주님. 제가 목숨이 달렸습니다, 하나님. 그러다 보니까 이 세 번째 문제가 뭐냐면 그동안 주신 복을 주식에 다 쏟아부은 거예요. 주식에다. 그러니까 이 주식이 다운되면 나는 주님 주식이 있습니다. 주식이 달렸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죠. 응답으로는 주를 모릅니다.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이것을 정말로 주께 맡기고 이 고통을 감내하면서 이 괴로움을, 이 아픔을, 이 고난을 감당하면서 정말로 주님을 경외할 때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주를 알게 되는 거예요. 주를. 우리가 일부러 고통을 택할 수는 없죠. 그렇지 않아요? 사람인지라. 그러나 꼭 고통이 아니어도 고난이 아니어도 주를 깨달을 수 있는 길이 있더라는 거예요. 제가 제 아들한테 야, 너 이제 각오해야 된다. 아빠 봐라. 엄청 고난받았다. 응? 네가 앞으로 나보다 더 쓰임을 받으려면 내 고통이 10배는 당해야 된다. 앞으로 하루에 한 끼만 먹이고 너는 한 끼만 먹는 걸로 생각하고 기도해라. 이 악물고. 그래 나중에 큰 사람 된다. 그게 아니라니까요. 자, 야곱과 요셉은 전혀 다릅니다. 야곱과 요셉은 전혀 달라요. 어제 말씀드렸지, 야곱은 약속의 땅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문제가 있었지만 어쨌든 나갔단 말이에요. 그 주가 거기서 엄청난 은혜를 입히시고 돌아오게 해요. 그런데 또 내려간 거예요. 형님이 들어서 애굽으로.
여러분요, 요셉은요, 야곱의 사랑을 입습니다. 야곱의 사랑을. 라헬의 아들이 아닙니까? 정말 사랑했던 여인. 그 여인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베들레헴 길을 오다가 객사를 했잖아요. 들어오질 못하고. 그래서 사랑했던 아내 때문에 요셉을 사랑한 겁니다. 근데 형들은 받아들이지 못하죠. 당연할 수 있게도. 그래서 아버지가 사랑하는 요셉을 형들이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물론 문제는 야곱이 했을 수 있습니다. 그 야곱의 심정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나이가 먹을수록 아내가 생각이 나고 그 여인만 생각하면 저절로 눈물이 나는 거잖아요. 그 밧단 아람에서 21년의 삶이 그 여인 때문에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 갈 수밖에 없고, 아버지가 항상 요셉을 돌봤기 때문에 그에게는 고난도 없었고 그에게는 연단도 없었어요. 근데 형들의 안부를 보러 가는 그 상황 속에서부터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자기가 보는 앞에서 형들이 돈을 받고 자기를 파는 거예요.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여러분요, 요셉의 고통은 거기까지입니다. 형들에게 죽임당할 뻔한 거, 그리고 자기가 보는 앞에서 자기가 팔린 거, 여기까지예요. 그가 노예시장에 나온 거잖아요. 돈을 받고 요셉을 사간 사람들이 다시 파는 거잖아요. 그게 노예시장이에요. 그런데 요셉인 자기 자신을 그쪽에서는 히브리 아이예요. 히브리 소년이란 말이에요. 그 많은 이 노예시장에 나와 있는 이 팔려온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가 보디발의 눈에 들어간 거예요? 요셉이에요. 요셉이 보디발의 눈에 띈 거예요. 보디발이 누구예요? 바로의 경호대장이에요.